갑니다. 여기 보세요. 이제 풀몬 호텔에서 해준 차로 무료로 갑니다. 자, 풀몬 호텔에서 무료로 공항 픽업 해줍니다. 픽업이 아니라 데려다 줍니다. 타, 타, 타요. 빨리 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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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조금 뒤에. 아무데나. 어, 아무데나 앉아. 어. 자, 저희는 이제 호치민 가요.
네.
네, 자, 은지도 재미있었어요?
예.
풀몬 빠이빠이.
바이바이.
자, 풀몬 빠이빠이입니다. 자, 서비스는 정말 좋은 풀몬입니다.
바이바이.
서비스 하나는 기가 막히네요. 진짜로. 자, 저희 직원들하고 어, 여기 좀 봐주세요. 자, 이제 갑니다.
네.
자, 네.
바이바이. 바이바이. See you again.
와우, 진짜. 자, 저기 풀몬, 풀몬, 풀몬 서비스 good. 자, 저희는 공항에 왔습니다. 공항에 이제 호치민 돌아가려고. 여기 비엣젯은 하 안 났습니다. <laughs> 그냥 하 안 났어요. 여기 푸꾸옥 비엣젯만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제 들어가려고. 시원해요. 그냥 깨끗하네요. <laughs> 다 블랙 됐습니다. 캄보디아. 네, 이번에 많이 타고 그래가지고 오토바이를 많이 타서 애들이 고생 많이 했죠. 예. 저도 시커멓게 타서 저는 우간다맨. 예. 자, 푸꾸옥 공항은 깔끔하네요. 깨끗하고. 어, 이제 어, 안에 검사 받는 대로 이동. 어, 저기 하얀색 옷 입은 여자. 예, 지나가네요. 지나가. 오케이, 오케이. 예, 저 또, 저, 저 은지도, 어, 새치기 하고, 어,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체크 수속 다 마치고 이제 가고 있습니다. 가자. 어디로 가? 사 번? 어, 게이트 먹는 데 있고 사 번 어다우. 그리고 깔끔합니다. 푸꾸옥 공항은. 사람이 별로 없네요. 우리 예쁜 친구들 세 명이 있는데요. 어디, 어디서 오셨어요?
호치민.
어, 호치민 모델이시죠?
예.
아이고, 씨발. 야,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래가지고. 예, 아, 저기 여자 예쁘네요. 사 번은 대체 어디에 있나요? 네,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가면 됩니다. 왠지 대가리만 보입니다. 어휴씨. 야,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음, 베트남 에어라인 준비 중이고요.
우와, 이 여자 통문이네. 다 알았네. 자, 자, 저희 이제 호치민 모델께서 화장실 간다고 하니까 제가 화장실 따라가서 잘 찍, 아니, 안 갈래요. 자, 또 쓰레기 비행기를 타고 또, 또 delay가 돼서, 자, 또 delay가 됐습니다. 어, 뭐, 벌써 끝나 찍고 가야 되는데. 와, 그래서 우리 이제 갑니다. 비엣젯 오늘 제 시간에 출발하면 내가 손에 장을 지진다. <laughs> 시간 맞게 출발하면 네. 비엣젯이 아니지. 우리 네 시 십오 분인데 이미 출발 안 했잖아. 네. 이제 타잖아. 그러니까 또 약속 어겨요. 맞지? 역시 비엣젯은 최고예요. 절대로 비엣젯 타지 마시고요. 비엔남 에어라인 타세요. 정말 예쁜 우리 애들입니다. <laughs> 자, 비엣젯 타지 마시고 비엔남 에어라인 타세요. 나 비엔남 에어라인에서 돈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돈도 안 받았는데. 응. 네, 푸꾸옥 여행 끝내고 저희는 호치민으로 돌아갑니다. 자, 자. <laughs> 그냥 자. 어? 피곤하잖아. 자, 예쁜 아가씨는 어디 가버렸고요. 별로 안 예쁜데 예쁘다고 하고요. 자, 재밌게 놀았어요?
네.
내일, 내일 출근하는 거 맞지?
아니요.
내일 몇 요일인데?
내일 일요일이에요.
아, 그렇구나. 일요일이구나. 애들이 아직 정신이 안 나갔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금방 도착하잖아, 한 시간.
네.
어, 자, 저희는 여행을 마치고, 어, 어, 이동을 해야 됩니다. 비엔남 스타일고 비엣젯만 그럽니다. 베트남 에어라인은 안 그런 경우가 많고 싼 것은 그러고. 방 도착했고요. 자, 은지도 여기 있고요. 자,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어쨌든 잘 도착했습니다. 열한 시 이십 분 비행기인데요. 지금 열두, 열한 시 오십오 분에 아직도 출발을 안 했습니다. 그래, 이렇게 하면 저희 계획이 다 숲으로 돌아가요. 일정도 다 부서지고. 진짜 이 비행기는, 이 비엣젯은 진짜 타지 마세요. 일정도 이런 일 때문에 제가 약속을 못 지키는 사람이 됩니다. 지금 어, 푸꾸옥에서는 벌구티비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뭐 한 시간 더 기다려야 된다는 소리잖아요. 진짜, 아, 짜증나요. 진짜 이놈의 진짜 비엣젯. 또 열한 시 이십 분인데 출발이 삼십 분이 지나도 출발을 안 해요.
그래서 비엣젯은 베트남 사람들도 항상 늦다고 하고요. 저건 군용기 같은데 전 군용기인지 무슨 잠자리 비행기인지. 비엣젯은 왜 그래요? 왜 이렇게 약속 안 지켜? 지금 화물툭 지났어요.
네.
항상 비엣젯 늦어 맞지?
네.
약속 안 지켜 맞지?
네.
사람 안 좋아 맞지? 맞잖아. 아까 사람 안 좋아 맞잖아. 맞아 안 맞아?
네.
어. 오빠 거짓말 안 해요. 좋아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맞지? 비엣젯 냄새 어떻게? <laughs> 거기 해봐.
아니,
비엣젯 냄새 좋아 안 좋아?
남새 쭉, 쭉, 쭉.
좋아 안 좋아?
안 좋아요. 막 그냥, 그냥 괜찮아요.
어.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베트남 에어라인 냄새 좋아 안 좋아?
좋아요.
오케이, 삼으로 모델 있어요. 저기 호치민 모델.
아, 모델.
어, 역시 호치민 모델, 저 미친 모델이다. 저 미쳤어요. 저 미쳤어요. 저 미친 모델. 비엣젯 샀고요. 봐보세요. 비엣젯 사면 여기하고 여기 공간이 이렇게 없습니다. 저는 몸이 작아서 그러지만 큰 사람들은 진짜 여기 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비엣젯 타지 마시고 베트남 에어라인을 타세요. 예, 그게 좋습니다. 비엣젯은 칠 킬로그램에서 일 킬로그램만 넘어도 가방, 어깨에 내는 가방도 돈 다 내야 됩니다. 근데 베트남 에어라인은 이십삼 킬로그램가 무료입니다.
맞아요. 오빠 비게 사, 사다.
음, No 싸다. Money same same.
진짜 왜 엄마 보
지금 타임 타임 시간 때문에 그래서 비엣젯은 웬만하면 타지 마시고요. 자, 모델 옆에 잘생긴 아저씨가 앉았습니다. 내 거에다 꽂아놨어. 오빠 꽂고 싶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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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조심, 조심, 아, 아, 야, 아, 아, 아팠어. 행이네. 자, 비엣젯, 애등, 어, 예뻐, 안 예뻐, 항아.
네, 예뻐요.
비엣젯입니다. 의자도 엄청 좁고요. 되도록이면 안 타시는 게 좋아요. 무릎 나갈 수 있어요. 예, 그래서 되도록이면 안 타시는 게 좋고, 아유, 안 타시는 게 좋고요. 뭐 물도 안 줍니다. 물도. 예, 물도 안 주고, 어, 진짜 불친절하고, 일단 진짜 이거 이 시간만 아셨으면 절대 안 탔을 건데 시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비행기를 탄데 지금 많이 후회하고 있습니다. 그냥 베트남 에어라인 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타지 마세요. 비엣젯은 안 타시고 베트남 에어라인을 타시는 게 낫습니다. 아, 저기 지금 캄보디아 분께서 자리를 바꿔달라고 요청이 있으셔서 착한 청소부 아줌마가 <laughs> 바꿔주고 있습니다. 역시 착합니다, 우리 소연이는. 까지 푸꾸옥 파이스타에 있다가 만 오천 동짜리, 만 오천 동짜리, 이만 오천 동짜리, 천, 천오백 원짜리 파이스타에 있던 사람들이 여기서 <laughs> 호띠하고 반값 먹고 있습니다. 야, 맛있게 드세요. 어.